아재야놀자예요. 어, 형들은 또 도감 컬렉션 어, 다 올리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기간제라서 음, 저는 삼 단계까지는 뭐 본인의 선택이시고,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하신 것 같아요. 뭐 아시, 제가 설명을 이렇게 안 드려도 이렇게 뭐 코인 상자 있잖아요. 코인 상자, 어, 코인 상자. 어? 특히나 오만의 일 층, 삼 층, 그리고 오 층, 그리고 칠 층, 이것만 해도 거의 오만 오천 개 정도 되거든요. 사, 삼, 사만 오천 개인가요? 오만 오천 개인가? 그렇기 때문에 꼭 해야 할 것 중에 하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구 층, 이게 진짜 개꿀띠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아, 개꿀띠라니. 아, 죄송합니다. 어, 이게 왜냐면, 음, 이 경험치 퍼센트 있죠. 팔십일 레벨 기준 이 점 사 퍼센트거든요. 어, 형들이 지금, 어, 형들이 지금 리셋을 하고 있는데 경험치가 모자랄 것 같다. 그러면 이거 총 몇 다이아 합니까? 삼육에 십팔, 천팔백 다이아를 투자해서 경험치도 먹고 이 신비 뽑기 팩도 먹고, 어, 그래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어, 이게 삼육에 십팔, 어, 천팔백 아데나면 패키지 하나잖아요. 천팔백 다이아면은 이백 다이아 더하면은 패키지 하나니까 그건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어, 내가, 내가 진짜, 어, 이거를 저걸 해야 되는데, 어, 뭐죠? 리셋을 해야 되는데 이, 이 경험치가 얼마나 된다, 얼마나 찰다, 이게 한 뭐 한, 뭐 한 사, 오 퍼센트 이상은 하지 않을까요? 팔십 레벨이 이 점 사 퍼센트면? 음, 그 시간 매몰된, 매몰시킬 시간보다 이게 더 빠르다면 리세하는 형들은, 음, 이걸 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경험치라는 게 이 점 사 퍼센트가 팔십 레벨 기준 이 점 사 퍼센트인데 이 정도 경험치면은 뭐 엄청나죠. 어, 밑에도 있어요. 어, 사백 다이아 주고, 어, 네 개만 해도 이것도 천육백 다이아네요. 어, 그치만 얘 삼 단계하고 여기 일, 이, 삼 위에 거만 좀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 넘어간다는 거 확인하시고, 음, 부캐로들, 어, 어, 받을 거는 부캐로 받아주시고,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이런 거는 부캐로 받아도 되거든요. 요런 거 알비노 말고 이런 거, 이게 중요해요. 토멀지 이거, 이게 중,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거는, 이거는 부캐로 받아서 부캐에서 써도 무방하거든요. 이거는 수련에서는. 그렇지만 딴 것들 코인, 코인 박스 이거 옮기, 옮겨지는 건지 안 옮겨지는 건지 모르겠네요. 얘도 이렇게 마찬가지예요. 자, 파멸의 던전, 퓨엘, 퓨엘, 퓨엘은 옮겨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외에 코인들은 본캐에다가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모쪼록 어, 오늘은 굉장히 덥네요. 또, 어, 참 덥다고 짜증내시지 마시고 오늘도 즐겁게, 어, 즐겁게 일하시고 오랜만에 해 뜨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어제도 좋긴 했는데 어, 그래도 오늘 또 해 뜨니까, 어, 그래도 좀 이런 날이 지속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또, 어, 밑에 비 안 와서 좀 힘들었던 농가들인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뭐 많이 해소됐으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한데, 뭐 지금 물난리 때문에 난리긴 하지만은, 어, 어디는 또 수, 수, 수자원이 막, 어, 저장되어 있는 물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던 곳이 있거든요. 또 그곳이 좀 어느 정도 차올랐다고 해가지고 그쪽은 또, 또 그쪽 나름대로 사정이 있으니까 참 대한민국이 좀, 어, 작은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laughs> 지역마다 사정이 다 틀리고 그러니까 어딘 또 안타까운 사고 때문에 아, 진짜 가슴이 아프고 진짜 아, 뭐랄까요. 정말 진짜 형들도 어, 뭐 어디 계신 지방에 계신 형들도 있을 테고 수도권에 계신 형들도 있을 테지만 늘 제가 강조드리는 거지만 항상 본인의 건강, 본인의 안전에 대해서만큼은 어, 누구보다 먼저 어, 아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잖아요. 어디 다치거나 그러고 어, 그러시면은 정말 되도 돌이킬 수가 없어요. 어, 뭐 쿨하게 아 괜찮아 이러는데 쿨한 그건 쿨한 게 아니거든요. 사실 내 몸을 지키고 내 몸을 간수를 잘해야지, 어, 다친 다음에 쿨하게 어, 괜찮아 이러는 거는 어, 좀 무리가 있, 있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일 제가 어, 영상 올릴 때마다 어, 형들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라, 항상 형들 건강을 생각하시라고 제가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고요. 저 역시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음. 아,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어, 뭐 구독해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따가 시간 되면, 어, 오후에 또, 어, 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